간암 식단 및 레시피. 간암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비교적 흔한 암인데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생존율이 매우 낮은 편이라서 폐암에 이어 사망순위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간은 많이 나빠져도 특별한 징후가 나타나지 않아 침묵의 장기라고 불리는 만큼 평상시 관심을 가지고 꾸준하게 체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에 대해 알아보고 알아두면 도움이 될 간암 식단 및 레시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 간세포가 변이되어 악성화되는 질병이 간암인데요. 아프지 않고 건강한 간을 가진 분들에게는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환자의 대부분은 간염이나 간경변증 같은 만성 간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은 체내 흡수된 독성물질이나 화학물질을 해독하고 단백질을 합성시키며 소화를 돕는 담즙을 만들어 분비하는 역할을 하는데, 평소에 과도한 음주가 암을 일으킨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술이 원인으로 생기는 알코올성 지방간도 위험 요인이기는 하지만 비중이 작습니다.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변화된 요즘에는 비만이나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같은 대사질환이 유발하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더 높고, 이것보다 더 유력한 것은 B형 또는 C형 바이러스에 의한 만성 간염입니다. 환자의 70에서 80% 이상에서 간염이 나타났을 정도라는데요. 쉽게 피로감을 느끼고 입맛이 사라지고 울렁거림, 메스꺼움 같은 가벼운 증상이고, 또 금방 좋아지니 방치하다가 간이 딱딱해지고 울퉁불퉁해지는 간경변으로 진행되다가 종국에는 간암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간염은 우연한 계기로 혈액검사하다 발견하는 분들이 많으니 주기적으로 검사하는 것을 권고합니다. 가족력이 있고 위에서 얘기한 위험 요인을 포함하고 있다면 절대 게을리하지 마세요. 눈에 흰자나 피부가 노랗게 변하는 황달이 생기고 윗배에 종괴가 만져지거나 불편감이 느껴질 때, 다이어트를 하지 않음에도 체중이 눈에 띄게 줄어든다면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간암 예방과 재발, 전이를 막기 위해서 식습관을 고치는 것이 좋은데 한꺼번에 바꾸는 것은 쉽지 않겠지만 최대한 노력해야 합니다. 하루 세끼 거르지 말고 골고루 섭취하되 입맛이 없으면 조금씩 자주 먹도록 합니다. 질이 좋은 단백질 식품으로 상처 회복과 체력 증진, 면역력 향상에 신경 써야 되고, 술은 끊는 것이 좋습니다. 상했거나 곰팡이가 생긴 음식은 조심해야 되는데 오래된 쌀, 보리, 수수 같은 곡물과 땅콩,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도 잘 살피고 먹어야 합니다. 당분과 트랜스지방이 많은 인스턴트, 패스트푸드는 멀리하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 위주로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